자, 오백팔십 번을 보니까 일단 삼차함수 에프엑스가 있고 이제 y는 에프엑스가 여기 위에 점 일, 에프 일에서의 접선이 있대. 아, 이거를 보자마자 바로 드는 생각. 그 접선의 기울기 있죠. 접선의 그 기울기는요, 일에서의 미분계수일 거니까 에프프라임의 일일 것이다. 그 다음에 그 접선이요, 이 직선, 음, 직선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x에 더하기 이와 서로 뭐 하대? 그죠? 수직이라 그랬거든. 그러면은 수직이면요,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럼 요 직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니까 그 접선의 기울기 에프프라임의 일은요, 뭐가 될 수밖에 없니? 그렇지, 삼이 될 수밖에 없죠. 그죠? 이제 요거를 캐치하고 이제 문제에 들어가야 돼. 자, 문제를 보니까 다음과 같은 이제 극한값이 이렇게 있는데 보자마자 또 드는 생각. F 안에 n분의 일 꼴, n분의 일 꼴, 뭐 x분의 일 꼴이 있으면은 선생님이 무조건 뭐 하라 그랬니? 그죠? 치환을 하라 그랬죠. 사실 뭐 치환을 하지 않고도 풀리긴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치환을 하라 그랬지. 그지? 그럼 내가 n분의 일을 h라고 한번 치환을 해볼게. 그러면 limit 봐. n이 지금 무한대로 가고 있잖아. n이 무한대로 가면은 무한대분의 상수일 거니까 h는요 영으로 가겠죠. 그죠? 그리고 나서 앞에 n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분모로 딱 h로 가겠지. 그지? n을요, n분의 일이 h면은 n은 뭐니까? h분의 일이니까. 그지? 그 다음에 f에 일 더하기, 잘 봐. 이거 이엔분의 일은 이분의 일 곱하기 n분의 일이잖아. n분의 일이 h니까 얘는 이분의 일의 h야. 그죠? 마이너스 f에 일 마이너스에 여기도 삼분의 일의 h죠. 자, 그래 놓고 이거를 슬쩍 보니까 h에 영, 영을 집어넣으면 에프 일 빼기 에프 일이죠. 그러니까 에프 일 적어놓고 그 다음에 이제 공식 암기가 되어 있어야 돼. 자, 여기 h의 계수인 이분의 일에서 여기 h의 계수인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빼야 돼. 그럼 더하기 삼분의 일로 딱 바뀔 거고 얘는요, 통분하면 육분의 오의 에프 프라임의 일 값이고요. 그럼 육분의 오에다가 에프 프라임의 일이 삼이라고 구해놨으니까 계산하면 정답은 이분의 오가 되겠죠. 이렇게. 그죠? 오 번일 거고 하나의 하나의 이제 과정 속에서 본인이 어디에서 막혔나를 잘 복습을 하고 어떻게 해야 이런 발상을 생각을 할 수 있는가까지도 잘 연습을 할게요. 마무리하자.